7월 28일입니다. 한국 시간은 월요일이고요. 미국 시간으로는 7월 27일 일요일입니다. 오후 12시 38분. 주말에도 쉬지 않는 미주놀의 테슬라 월가 국제 속보 뉴스까지 두루두루 전해드릴 텐데요. 특별히 제가 지금 잠시 거주하고 있는 라스베가스 현장 취재 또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비트코인의 실시간입니다. 11만 9123.07. 트럼프가 미국과의 협상 타결이 아주 가까워졌다라고 하는 속보를 딱 올린 다음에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고 있다가 확 올라왔는데, 근데 좀 이럴 때는 한 12만 원 찍어줘야 되거든요. 노란색이 12만인데 여러분 늘 말씀드리죠. 비트코인은 12만 불 위에서 안착이 되어 주어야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게 이제 목숨질해서 그래요. 목숨 걸고 지켜야 될 지지선. 자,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테슬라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테슬라가 캘리포니아 베이 지역에서 운전자가 탑승한 형태의 로보택시 시범 서비스를 시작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캘리포니아 CPUC죠. 공공서비스위원회의 규정에 따라 완전 자율주행은 불가능하며 요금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자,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현지 시간 27일 테슬라가 로보택시 이용자들에게 새로운 이용 약관을 발송하며 캘리포니아 지역 운영 계획을 안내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용자에게 발송된 알림에는 캘리포니아에서 운영되는 차량은 CPUC의 승인에 따라 Full Self Driving, 즉 감독형 기능을 사용하는 안전 운전자와 함께 운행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테슬라는 또 캘리포니아 외 지역에서는 자율적으로 운행된다고 덧붙였거든요. 자, 로이터 통신은 앞서 테슬라가 베이 지역에서 알파벳의 자회사인 웨이모와는 달리 자율주행 차량을 이용한 유료 서비스를 운행하지 못하고 있다고 전날 보도한 바 있죠. 저희도 전해드렸죠. 자, 규정상 테슬라는 자율주행 관련 허가를 신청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자, 로이터는 테슬라가 최근에 CPUC와 면담을 가졌으나 추가 허가 신청을 하지 않은 상태라고 전했죠. 따라서 향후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기반의 로보택시로 확장하려면 별도 면허 신청 및 규제 당국과의 협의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네, 여러분, 이 뉴스를 가만히 들어보면 저희 미주놀이 맞았죠. 이놈의 뉴스놈들이 아니면 말고 식으로 해서 좀 테슬라에 대한 네거티브한 뉴스들을 막 갖다 붙인다는 게 그대로 드러났잖아요. 운전자를 탑승한 로보택시 시범 운영이 시범 운행이 시작됐다는 게 중요한 거죠. 영업이익이요? 여러분, 지금 텍사스 어스틴에서 뭐 테슬라가 로보택시 시범 운영해야 돈을 떼로 봅니까? 일론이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사람의 생명과 연결된 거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겠다고.
운전자가 탑승이 됐든 안 됐든 시범 서비스가 시작된 게 중요한 거죠. 언제 머지않아 영업 허가는 될 거잖아요. 지금 웨이모가 뭐 돌아다니면서 좀 돈을 벌고 있긴 한데, 여러분 이번에 구글 알파벳의 어닝 발표에 보면 웨이모의 수입이 구글 알파벳 수입의 몇 프로를 차지합니까? 느낌이 딱 오죠? 기억합시다. 애플이 에어팟을 내놓기 전에는 뭐 LG, 삼성, 블루투스 뭐 하지만 에어팟이 나온 뒤로는 all kill 해버렸다는 사실 머지않았습니다. 트럼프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유럽연합의 자동차 포함 15% 관세 물리기로 최종 결정을 했고요. 7,500억 달러의 미국 에너지 구매도 이야기가 됐는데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유럽연합의 자동차 및 상호 관세를 15%로 내리고 7,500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에너지 구매와 6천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받은 내용의 무역 협상을 유럽연합과 타결했습니다. 자, 트럼프는 이날 영국 스코틀랜드 템버리에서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과 회담한 뒤에 이 같은 내용의 합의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트럼프는 자동차와 모든 제품에 대한 관세를 15%로 일괄 적용한다는 데 합의했다면서 사실상 폐쇄돼 있던 유럽 국가들의 시장이 개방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지난 4월 2일 유럽연합에 20%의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데 이어 오는 8월 1일부터 30%로 높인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는 내용의 서한을 보냈었죠. 결과적으로는 미국과 유럽은 유럽에 부과됐던 20%의 상호관세를 15%로 낮추면서 25%의 자동차 관세도 15%로 낮추는 결과의 합의를 이루었습니다. 타코네 타코 뻥카. 트럼프는 유럽연합은 미국으로부터 750억 달러 이상의 에너지를 구매하기로 합의할 것이며 추가로 6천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안 그래도 돈이 없는 유럽연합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했겠네요. 이어 그들은 시장을 관세 없이 개방하기로 했다면서 이는 매우 중요한 요소라며 모든 유럽연합 회원 국가가 미국에 관세 없이 무역할 수 있도록 개방되며 대규모 군사장비 구매에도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50%를 적용하고 있는 철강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는 유예되느냐는 질문에는 철강과 알루미늄은 전 세계적인 문제로 현재 상태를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반도체 관세 부과 계획에 대한 질문에는 하워드 러트닉 상무부 장관이 2주 후에 무역확장법 232조에 따라 발표할 예정이라면서 우리는 칩 제조를 미국으로 다시 가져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추가로 3, 4개 국가와 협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미국이 막상 팔아먹을 게 별로 없어요. 여러분, 유럽연합에서 미국의 포드를 사겠습니까? GM을 사겠습니까? 안 삽니다.
에너지, 철강, 뭐 알루미늄. 어찌 보면 좀 한편으로 참 딱딱 좀 뭐지? 좀 씁쓸한 맛이 있지만 어찌됐든 유럽연합이 7,500억 달러의 미국산 에너지를 구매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유럽연합과 뭐 기존 30% 때린다, 20% 때린다 그런데 15%로 관세가 타결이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일단은 대한민국도 한 주 남았거든요. 상호관세. 잘 타결되길 바라는데 밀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내일 시장에는 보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뇌신경과학 스타트업 뉴럴링크 아시죠? 뉴럴링크가 캘리포니아 대학교 등과 함께 인공지능 AI를 활용한 의안 개발 연구에 참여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전했네요. 자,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뉴럴링크의 이런 인공 눈 개발 실험은 최근 의학 연구 목록을 제공하는 정부 웹사이트 Clinical Trials를 통해 공개됐는데 해당 웹사이트에는 캘리포니아대 산타바바라가 후원하는 연구소가 Smart Bionic Eye를 개발하기 위해 근본적인 질문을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서술되어 있습니다. 연구팀은 AI를 활용해서 시각장애인들이 상대방의 얼굴을 식별하고 야외를 탐색하거나 독서 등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설명을 했고요. 뉴럴링크가 이 실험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분명하지 않았지만 연구자들은 가능해진다면 뉴럴링크 환자들을 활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웹사이트에 따르면 현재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환자는 연구진의 초대를 통해 등록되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뉴럴링크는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칩의 세 가지 종류 중에 하나로 시각장애인의 시력 회복을 목표로 하는 블라인드 인사이트를 개발해 왔죠. 자, 뉴럴링크의 블라인드 인사이트의 임상실험은 그동안 원숭이를 대상으로만 이루어졌으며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시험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자, 블룸버그는 뉴럴링크가 블라인드 인사이트를 통해 2030년까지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24일 보도를 했고요. 이 매체는 뉴럴링크가 최근 투자자들에게 제시한 보고서를 인용해서 뇌와 컴퓨터 기기와의 통신을 가능하게 하는 텔레파시 칩, 파킨슨병 치료를 위한 딥, 블라인드 인사이트까지 세 가지 칩을 개발해서 2031년까지 연 매출 10억 달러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정말 뉴럴링크, 뭔가 인류의 혁신을 위해서 참 자랑스럽습니다. 화이팅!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사진이 라스베가스이거든요. 많이 바뀌었습니다. 계속 바뀌고 있고, 근데 라스베가스 하면 이런 관광객의 도시죠. 지금 관광객의 발길이 뚝뚝뚝뚝 끊기고 있습니다. 굉장히 제가 일찍부터 예전 같지 않다라고 하는 현장 취재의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오늘 메이저 언론에 이 보도가 됐네요.
자, 관광의 도시 라스베가스를 찾는 관광객이 줄면서 관광 수입에 의존해온 현지 노동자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다고 합니다. 라스베가스 컨벤션 관광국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5월 라스베가스 관광객 수는 1년 전보다 무려 6.5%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부동산 업체 코스타 자료에 따르면 현지 호텔의 지난달 객실 가동률은 1년 전 같은 달보다 14.6%가 하락했고요. 와, 호텔 객실당 매출액도 19.2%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휴대전화 이동 데이터에 따르면 카지노 밀집 지역을 도보로 이동하는 관광객 수도 감소했고요. 그 결과 바텐더, 쇼걸, 도박장 딜러 관련 직종에서 생계를 이어가야 할 노동자들의 시름이 갈수록 깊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라스베가스에서 팁을 받는 직종에 일하는 노동자는 18만 명에 이르렀는데요. 전체 접객 산업 노동자 수는 30만 명으로 1990년 이후 약 3배로 늘었다고 합니다. 관광객이 줄어들면 이들의 소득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죠. 베가스에서 관광객들에게 주사위 두 개 모양의 같은 기념 문신을 새겨주는 한 타투 하시는 분, 월 소득이 $1,500 수준에 그친다고 말했습니다. 팬데믹이 끝나고 라스베가스의 관광 호황이 불었을 때 팁과 고동소득을 합쳐 월 3,000에서 6,000달러를 벌었는데 반토막이 난 거죠. 자, 트럼프는 최근 대규모 감세 법안이 통과되면서 팁 소득의 연간 25,000달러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현지의 반응은 그닥 찌뜨미근 그러든 말든. 이 타투스트는 팁 비과세 끝내주는 일이다. 하지만 팁을 줄 사람이 없으면 의미가 없다. 자, 월스트리트 저널은 경제의 불확실성 및 확대, 물가 상승 등을 관광객 감소의 원인으로 꼽았고요. 베가스 전체 관광객 30%를 차지하던 캐나다 관광객 수도 또 다른 감소도 다른 요인입니다. 사실 이게 직격탄이죠. 캐나다 관광객이 사실 베가스 관광객 전체 30%를 차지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못살게 굴고 조롱하고 뭐 미국의 51번째 줄이고 막 전 총리인 트뤼도 울리고 하니까 캐나다 열이 확 받은 거지. 안 가 이씨. 아유, 캐나다 분들 안 간다고 또 안 가거든요. 자, 대표적인 경합주인 네바다주가 백악관의 무역전쟁, 감세 정책 등이 미국 경제를 어떻게 바꿔놓고 있는지를 들여다볼 수 있는 상징적 사례가 되고 있다. 그래서 주목을 해야 됩니다. 라스베가스 지역의 호텔, 음식점, 카지노 등 업장 6만 곳의 노동자를 대표하는 요식업 노동조합 관계자는 경제가 재채기할 때 베가스는 앓아눕는다는 옛말이 있다면서 호텔, 카지노의 일자리가 더욱 드물어지고 있다. 정리해고를 걱정할 판이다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 현지에서 전해드린 저희 미주놀은요, 저희가 전해드리는 모든 뉴스가 반드시 100% 맞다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최소한 현장과 별이 된 가짜 뉴스는 전해드리지 않고 있고 끊임없이 필터링하고 있습니다. 실물 경기가 되게 힘들어지고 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저희 미주놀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스톨라니의 개 산책 이론에 의하면 결국 나대는 개가 개의 목줄이 길어서 막 나대다가도 결국은 주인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실물 경기가 뒷받침되지 않는 경제지표, 주가 상승, 코인의 상승은 곧, 곧 맞습니다. 최근 시장에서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모습 중에 하나가 뭐죠? 급락의 속도가 너무 가파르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모습들이 앞으로 다가오는 시장의 하나의 시그널입니다. 자, 저희의 이러한 노력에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는 호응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요즘 평균 영상 조회수가 뭐 7,000회를 넘어서고 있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평균 2,000회 정도였거든요. 조금 전에 제가 날카로운 미주놀의 매크로 분석, 미주놀 신호등 요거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정말 기다리시던 영상 한 편이 올라갔습니다. 보이십니까? 미주놀의 초강력한 종목 추천. 초강력한 종목 추천. 최근에 저희가 테슬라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짚어냈잖아요. 많은 분들이 우와 하시는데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그런 실력자가 될 수 있으십니다. VIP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요거 공부방 지원 링크 들어오시면 곧 최종 마감이 돼서 곧 출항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고맙습니다.